입에 머금고 코로 한번 들여 마셔보세요. 공기를. 다하 다하 Good day 유튜브 다솔래미입니다. 지금부터 핸드드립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두를 갈아볼게요. 저는 분쇄도를 5 정도로 두고 분쇄하겠습니다. 케냐 키암부 거 핸드드립 할 거예요. 저는 진한 거를 좋아하니까 30g 정도만 갈아볼게요. 이제 한 잔 분량 정도 뽑으실 거면 연하게 드실 분들은 한 15g에서 20g, 좀 진하게 드실 분들은 뭐 25g부터 30g까지 준비하시면 됩니다. Smell. 자, 분쇄됐습니다. 자, 제가 준비한 것들을 말씀드릴게요. 이거는 이제 drip pot, hand drip을 내리는 주전자죠. 그 다음에 아까 간 원두, 칼리타 드립 서버고요. dripper 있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찻잔, 그 다음에 커피 필터. 저는 어떻게 내릴 건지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점드립으로 내릴 거고요. 아무튼 <laughs> 점드립으로 맛있게 내려서 먹겠습니다. 일단 커피 필터를 접으셔야 돼요. 자, 한번 접고 반대편으로 옆면을 한번 접고 펼쳐주시고, 끝에 부분을 보이시는 끝에 부분을 한번 접어주시고요. 여기도 한번 접어주시면 이렇게 접힙니다. 자, 이 상태로 dripper에 넣겠습니다. 자, dripper에 넣었어요. 여기 이제 커피 필터 끼운 곳에 이 드립 서버와 dripper, 그 다음에 이 커피 필터를 적셔주면서 뜨거운 물로 적셔주면서 예열을 할 겁니다. 예열. 자, 물의 온도는 100도 정도에서 시작을 해야 커피가 이제 식으면서 신맛이 증가를 하게 돼요. 특히 케냐의 원두는 신맛이 좀 강하기 때문에 식으면 식을수록 신맛이 증가합니다. 그래서 온도를 이제 뭐 물론 배전도에 따라서 신맛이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 아무튼 그렇게 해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예열을 합니다. 충분히 좀 많이 따라줘서, 자, 이제 예열 됐으니까 따뜻하고요. 그 다음에 제가 하나 말씀 안 드릴 뻔했는데, 자, 여기 잔도 예열을 해야 됩니다. 여기 드립 서버에 부은 물을 이 잔에다가 부어서 예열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여러분 <laughs> 뜨겁습니다. 조심하세요. 갈아진 원두 30g을 드리퍼에 넣습니다. 드리퍼에 넣고 잘 펼쳐주고요. 평평하게 펼쳐졌으면 뜸을 들이도록 하겠습니다. 뜸을 들이는데 한 4-5바퀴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중앙에서부터. 야, 여러분 여기 가스 터지는 거 보이시나요? 빵이 올라오는 모습입니다. 한 7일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로스팅 한 지 7일 됐다는 얘기입니다. 바로 시작을 할게요. 점드립을 할 겁니다. 좀 빠르게 할 건데 가운데에서부터 시작할게요. 전체적으로 한번 쭉 갔다가 드립할 때 제일 중요한 부분은 물줄기가 일정하게 일직선으로 떨어져야 되는데요. 저는 빠르게 점드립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물줄기는 일정하게. 자, 여기서 이제 좀 기다려주고요. 하겠습니다. 이번엔 좀 크게 돌릴게요. 점드립을 하기 때문에 일반 스트레이트 드립과는 다르게 좀 추출 시간하고 드립 시간이 좀 걸립니다. 이제 100ml 정도 내려왔고요. 여기 100ml 지금 보시는 이게 100ml입니다. 자, 그럼 한 번 더 드립하겠습니다. 회오리 모양 그리듯이 원을 그리면서 안으로 들어갔다가 바깥으로 나갔다가 저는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. 한동안 카페업에 종사할 때 그냥 맛있다고들 많이 해주셨는데 되게 오랜만에 드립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맛이 어떨지는 저도 궁금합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마지막으로 드립할 거고요. 이번 드립은 저는 좀 거친 커피를 좋아하거든요. 마지막에는 좀 흐트려요. 점드립 안 하고 스트레이트로 흐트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좀 하면은 이제 여기 원래 커피에 갖고 있던 그 제가 좋아하는 좀 거친 맛이 좀 표현이 될 것 같습니다. 이건 뭐 드셔보셔야 알겠죠? 그냥 이렇게 하는구나 얘는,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. 나쁜 댓글 달지 마시고요. 현재 보이시는 양만큼 들어왔고요. 자, 아까 이 잔을 예열해 놨던 잔을 한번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살짝만 따라서 와, 대박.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. 저는 희석하지 않고 워낙 그대로 먹겠습니다. 한 150ml 정도 내렸다는 거. 일단 원래 커피는 눈으로 보고 향으로 즐기고 맛으로 먹어야죠.
이 뭔 개소리야!
맛있습니다. 이런 커피 어디서 먹어보시겠습니까? 진짜 제가 제 구독자분들 다 한 잔씩 타드리고 싶네요. 커피를 좋아하시면. 대박입니다, 진짜. 자, 사약 같습니까? 사약 아닙니다. 커피입니다. 핸드드립 케냐입니다. <laughs> 아, ASMR. 들렸나? 일단 핸드드립 제일 중요한 거 말씀 안 드렸네. 아까 이제 마셨잖아요. 마셨을 때 입에 머금고 코로 한번 들여 마셔보세요. 공기를. 이렇게 됩니다. 조크고요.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. 개맛있습니다. 핸드드립을 되게 좋아해서 오래 취미생활로 했었고 손님들한테 또 커피 핸드드립을 내왔기 때문에 할 수 있었지 않나 싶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바다바. 아, 맞다. 여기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